Backyard Book Reading 책 낭독의 브루스 리입니다. 구독해야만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오늘 낭독해 드릴 꼭지 제목은 인식입니다. 인식. 세계 생태계를 이해하는 것은 역사와 미래를 직면하는 것이다. 아, 그렇습니다. 역사를 알아야 되고 미래를 예측해 봐야 된다. 이런 뜻 같습니다. 자, 본론을 확인해 봅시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나 인간과 자연을 나누는 사고 범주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역사의 산물임을 인식하는 것이다. 아, 역사의 산물. 좋은 얘기입니다. 시간에 따라서 변해왔다는 얘기죠. 역사, 역사적인 관점. 그 시대에는 이랬고 지금 시대에는 이랬다, 다르다. 뭐 이런 것이 역사죠. 같은 현상에 대해서도 그런 뜻입니다. 역사적인 산물임을 인식하는 것이다. 사고 범주가, 사고 범주, 인간과 자연을 나누는 혹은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인간과 자연 나누는 사고 범주는 변해왔다. 게다가 자본주의의 이분법 코드는 단지 서술로서가 아니라 인간과 나머지 자연을 향해 명령하고 저렴하게 하는 규범적인 프로그램으로 작동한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개별적인 치유가 아니라 제도적이고 체계적인 인식이 필요하다. 인간과 인간의 사물과의 관계를 인식할 때 정부, 기업, 사회 변화 조직 같은 사회기구 차원에서 이를 생각하는 것은 필요하면서도 위험한 일이다.
그런 연구를 하는 과정에서 이들이 환경에 끼치는 근본적인 영향은 쉽게 프레임에서 제외되기 때문이다. 한편 국가를 인식하는 과정에서 국가는 그런 인식을 시도하는 그룹들을 배신해 왔다. 오늘날 국가와 원주민의 관계 중 어디라도 하나만 살펴봐도 알 수 있다. 글렌 숀 쿨타드가 캐나다 원주민 투쟁에서 도출한 교훈은 국가를 초월해 살아가려는 시도가 성공하려면 국가와의 접촉을 제한해야 한다는 것이다. 자본주의 생태계를 직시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자본주의 생태계는 바뀌어야 한다. 따라서 보상을 논의해야 한다. 자, 보상. Reparation. R E P A R A T I O N. 고통과 보상을 계산하는 쉬운 셈법은 없다. 그런 셈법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사자의 서가 한쪽에는 손실, 다른 쪽에는 보상을 적은 복식부기회계라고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보상은 그렇게 쉽지도 않고 최종적인 것도 아니다. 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재분배, redistribution, 재분배 그런 것이 있고요. 재상상, 그 다음에는 필요한 것이 reimagination. 재상상이란 인간 중심에서 벗어나고 자연과 사회라는 실질적인 추상을 해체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수행될 수밖에 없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재창조죠. Recreation. 노동의 종말을 선언하는 일이 작은 유행이 되고 있다. 힘들고 단조로운 일은 로봇에 맡기고 사람은 거의 무제한으로 여가를 보낼 만큼 자유로워진다는 것이다. 이런 분석은 자본주의 기계와 저렴한 자연의 긴밀하고 폭력적인 관계를 망각할 위험이 있다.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다. 인간이 고통스러운 식민주의적 유산인 프로테스탄트 직업윤리의 밖에서 의미와 존엄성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다. 재미있습니다. 우리는 고된 노동을 반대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니다. 의미 있고 즐거울 수 있는 노동. 노동, 삶, 놀이.
해방적인 용해를 요구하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기여적 정의, contributive justice, 바로 이 기여적 정의라는 아이디어가 유용하다고 본다. 그렇군요. 새로운 용어입니다. 또 회복적 사법, restorative justice, 회복적, 회복적 사법은 미국의 형사행정체제에서 수감의 대안으로서 활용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상태를 되돌려 놓는다는 논리다. 그러나 현재 상황이 끔찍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크리스티안 티머만과 조지 펠릭스는 등골 휘는 농업 생태에서의 노동에 대해 쓰면서 토지에 대한 깊은 지식, 자기결정권, 생명망과의 연결을 활용하면 임금 노동에 참여하면서도 자신과 공동체, 세계를 개선하고 정의에 기여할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말했다. 게으름과 좋은 노동의 기쁨은 우리가 보상생태라는 이름 아래 예찬하는 것들이다. 참 좋은 용어들입니다. 말이에요. 게으름과 좋은 노동. 자본주의 생태계가 퍼뜨린 자연과 사회라는 실질적인 추상과 전략 없이 어떻게 살아갈지 상상할 때 우리는 이런 아이디어가 저렴한 것들의 세계를 넘어 생각하는 방식을 제공한다고 믿는다. 우리의 주장이 혁명적으로 들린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다. 감사합니다. 저렴한 것들의 세계사. 자, 이 채널을 구독하면은 좋은 일이 생깁니다.